언니 귀여워요. 봉준이가 서린님 부산 온다고 하던데, 아, 원래 친구랑 둘이 부산 가기로 했었는데 그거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루만 더 쓰면 그냥 해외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해외 갈 수도 있고 아직 못 정했어. 3월 중에 이설이 감전동 옵니다. 허언증인데 부산 간다고 했지만 감전동 간다고 한 적은 없는데 <laughs> 허언증이래. 그냥 부산 오니까 오겠지 싶어서 얘기했나?
어, 자기야.
<laughs> 봉준아,
어, 자기야.
티 다 난다.
<laughs>
왜 방송 안 해?
아, 아까 했어, 다 했어.
아까 다 했어?
응.
봉준아, 방송 중에 내가 3월 달 안에 감전동을 간다 그랬다며.
응? 빨리 와.
어떻게 된 거야? 야,
그렇게 말해야지 오지.
야, 방송 시청자들은 다 알고 있는데 왜 나는 모르냐? 감전동 가는 거? <laughs>
그렇게 말해야지 뼈도 박도 못하지.
어떻게 된 거야? 이 허언증 새끼야. <laughs> 이 섭외를 이렇게 해버리네.
어, 나 원래 이렇게 섭외, 설아.
어? 아, 이게 봉준식 운영이야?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오지. 너 안 오잖아.
아, 어? 안 갈 거야.
아, 아니야. 내가 갈게, 그러면.
뭔 소리야? <laughs> 네가 왜 와, 갑자기.
내가 갈게. 설이집 한번 가야지. 집들이하러 가야지.
미치겠다. 아, 야, 이사한 지가 1년 됐는데 무슨 진짜라고 와.
아이, 뭐, 가는 순간 그냥 집들인 거야.
이상하네. 부산 가게 되면 얘기해줄게.
알겠어. 방송 잘해.
그래, 쉬어라.
음.
아, 봉준이 이거 허언증이네. <laughs> 어? 뭐야? 섭외 이렇게 써.